그러면 지금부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제에 이어서 부산시장 보궐선거를 앞두고 저희 부산 MBC와 KBS 부산이 함께 공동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이 내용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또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제 반응이 아주 좋았어요. 예. 빨리 많은 분들이 그 내용을, 그래서 저한테도
사실 어제는 관심이 있는 부분이었죠.
글이 많이 왔어요.
왜냐하면은
상대 비교가 됐으니까.
1등이냐, 1등이 어디냐, 2등이 어디냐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당직자들 사실 많이 보셨을 거고 후보 캠프에서도 많이 보셨을 텐데 오늘은 그거보다는 조금 이게 투표를 얼마나 많이 할 것이냐, 어떤 정책을 선호하느냐 이런 조사이기 때문에 어제보다는 솔직히 조금 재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하지만 재미없는, 여보세요. 재미없다라고 얘기를 하면 어떡합니까? 그다음에 우리가 함께 만드는 프로그램이에요, 지금. <laughs> 재미있어요. 예.
솔직한 게 죄입니다.
아, 재미 있어야 됩니다. 예. 하지만 또 이 선거, 근데 선거도 일단 좀 흥미가 있고 관심을 끌어야죠. 그죠? 예. 먼저 첫 번째 내용부터 그러면 알아보겠습니다. 부산시장 보궐선거 투표 의향, 이걸 물어봤습니다.
네.
예. 반드시 투표하겠다가,
네. 네, 부산 시민들 정치 관심이 많습니다. 반드시 투표하겠다 74%가 나왔고요.
네네.
대체로 투표하겠다. 요 두 개를 합치면은 80%가 훨씬 넘어가는 10명 중에 8명 이상이 9명에 가까운 분들이 투표를 반드시 하겠다.
84% 정도? 예.
물론 해봐야 되겠죠.
아, 네네.
그러나 일단 현재로서는 하겠다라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나왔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예. 특별한 어떤 그 특징은 어떤 게 있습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아무래도 40대냐 30대냐 연령층에 따라서 이게 분포가 나는 부분인데요.
네. 아, 역시 연세가 많은 어르신들은 반드시 참여하겠다. <laughs> 이렇게 이제 높게 나왔네요.
이 당으로 이렇게 나눠보면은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88.6%가 투표하겠다 이렇게 되었고요.
예. 와, 그래요? 예.
그리고 민주당 같은 경우에도 70% 이상이 투표를 하겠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예. 어쨌든 4월 7일 한번 봐야겠는데요.
예.
그죠? 이렇게 투표를 하겠다는 분들이 저희들이 이제 여기 1000명을 대상으로 해서 설문조사를 실시했기 때문에 그렇죠.
네. 네, 네. 표본이 꽤 크죠.
예.
근데 실제 또 그날 되면 그날 뭐 공휴일도 아니고 해서 많이 떨어지리라고 투표율이 쉬는 날이 아닙니다.
예. 아, 4월 7일 쉬는 날이 아니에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아이고. 아, 예, 알겠습니다. 많은 분들, 예, 김칫국 <laughs> 마셨을 것 같아요.
아, 쉬는 날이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있나 보죠.
쉬는 날이잖아요. 아, 쉬는 날이 아니에요. 그죠? 예, 예. 4월 7일은 쉬는 날이 아닙니다.
휴가를 내시죠, 그러면.
예. 자, 이제 두 번째 내용입니다. 과연 유권자들은 무엇을 중요하게 보느냐? 예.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네, 뭐 늘 나오는 얘기입니다만은 첫째 인물 아니겠습니까? 인물 그리고 능력, 얼마나 도덕성이 이 사람이 괜찮으냐 이런 부분도 있겠고요.
네.
그리고 뭐 정책은 어떤 걸 가지고 있느냐, 공약은 어떤 게 있느냐 이런 거를 많이 본다라는 게 20% 이상 나왔고요.
네. 생각보다 소속 정당은 세 번째군요.
소속 정당 18%가 나왔는데
네.
그렇죠. 이게 정당보다는 아무래도 부산시장 선거니까 사람이 어떻게, 이 사람 능력이 얼마나 되느냐라는 부분이, 예.
인물, 능력, 그리고 도덕성.
네, 그렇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후보 선택 시에 가장 고려해야 될 요소들 여러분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은요. 부산시장이 된 사람이 이런 정책을 좀 중점을 뒀으면 좋겠다. 이런 질문에 대해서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네.
네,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게 먹고 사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 일자리.
일자리 창출이 절반 이상이 50%를 넘겼습니다.
야.
50.6%가 일자리 창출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예.
그리고 엊그제도 나왔던 가덕신공항 문제가 부산에서는 제일 큰 이슈니까 35% 이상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일 중요한 문제, 코로나19 이거 어떻게 해결을 해줄 것이냐.
예.
최소한 해결은 못하더라도 부산시 차원에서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이냐라는 부분이 33%가 나왔습니다.
이 세 가지군요. 그죠? 예. 그러니까 그 뭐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도 나왔습니다. 바보야 중요한 건 경제야 했는데 정말 이 일자리 창출 경제 문제가 가장 부산시장, 차기의 부산시장이 중점을 둬야 될 부분이 일자리 창출.
맞습니다. 예. 예. 바꿔 말하면 지금까지 일자리 창출이 제대로 안 됐다는 얘기겠죠.
그렇죠.
역대 시장들이.
예. 근데 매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그게 쉽지가 않거든요. 지금 댓글창에도 일자리, 뭐 일자리, 뭐 계속 이 내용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부산시장 보궐선거에 대한 프레임, 그러니까 여야에 대한 부산 시민들의 여론은 어떻게 형성이 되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한 내용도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결국 야당이냐 여당이냐 어느 쪽에도 힘을 실어줘야 되느냐라는 부분이 되겠는데, 야당의 힘을 실어줘야 된다는 답변이 46.8%가 나왔고요.
네. 네.
여당의 힘을 실어줘야 된다는 답변이 30.1%가 나왔습니다. 야당이 상당 부분 오차범위 밖에서 앞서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네. 또 화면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예. 네, 다시 한번 보여주시죠.
예, 예. 너무 빨리 지나가 버렸어요. 예. 예.
모르겠다는 응답도 있습니다. 23.2%는 모르겠다고 대답을 했는데, 일단은 야당이 조금 여기서는 많은 의견을 받았다라는, 힘을 실어줘야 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 예, 예.
특히 저 연령층을 보면은요, 50대 이상 연령층에서 야당이 힘을 실어줘야 된다는 데 많았고요.
예. 네.
역시 보수적인 성향이 있는 분들이 대답을 많이 했습니다. 반면에 여당의 힘을 실어줘야 된다는 응답은 30대, 40대, 3040이 많았고, 진보적인 성향의 응답자들이 많은 부분을 차지했습니다.
예. 네. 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 부산시장 보궐선거 여론조사 내용 이만훈 기자와 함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정당 지지도 어떻게 나왔습니까?
네, 정당 지지도를 보면은요, 사실 지금까지는 이전 선거만 보더라도 이제 국민의힘이 상당히 힘을 못 썼는데, 이번 결과에서는 더불어민주당 29.8%에 비해서 국민의힘이 42.1%로 국민의힘을 더 지지한다라는 응답이 많았습니다.
네. 네. 네.
이 오차 범위를 벗어났고요.
그렇군요. 네.
반면에 이제 무당층, 당이 없다라고 말씀하신 분은 17.2% 나왔고, 모르겠다, 없다라는 그 부분도 17%가량이 나왔습니다.
네. 정당 지지도를 다시 한번 이 그래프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앞서 한 번 더 얘기를 하자면 부산 시민들이 바라는 가장 큰 그 어떤 그 바람은 오렌지님이 정확하게 올려주셨네요. 취업하고 싶어요.
네, 맞습니다. 예.
역시 일자리 창출. 그죠? 예. 설명 너무 쉽게 쉽게 잘해준다고.
근데 일자리 창출이 예.
뭐, 저 혹시 부인 아니죠?
역대 시장님들마다 취임 일성이 그거였거든요.
예.
일자리 시장이 되겠다, 일자리 시장이 되겠다 얘기를 했었는데,
아, 그게. 대통령도 일자리 얘기를 했었잖아요. 처음에 시작할 때.
근데 사실 이 일자리는 이게 공무원들이 만드는 게 아니고 시장이 만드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이게 기업체를 땡겨와야 되는데 기업체는 땡겨오지 않고 일자리만 만들겠다 이렇게 얘기하면 결국엔 하는 게 뭐 일용직밖에 더 되겠습니까?
그러니까요.
부작용이 계속 생기는 거고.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부산에 좋은 회사들이 많이 와야 돼요.
예, 더 이상 콜센터만 땡겨올 게 아니라, 예.
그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을 우리는 원합니다. 예. 이런 가운데 오늘 그 후보들이 몇 가지 이벤트를 가졌어요. 예. 그 국민의힘의 그 박형준 동아대 교수가 자신의 2호 공약을 발표했더라고요.
네.
네.
네. 지금 뭐 일부 후보들은 뭐 벌써 5호 공약까지 발표한 후보들이 있는데 이제 뒤늦게 가세를 한 셈이니까 아마 5호, 6호는 계속 나올 겁니다.
네. 네.
10호까지 나오지 싶은데
예. 근데 이게 뭐 많이 나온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 그죠?
많이 나온다고 좋은 건 아니죠. 예.
약속을 지켜야 되는데.
예.
그리고 역시 그 같은 당의 이언주 예비 후보에 대한 지지 선언 또 의사들도 나왔더라고요.
네네네. 지금 현재 지역위원장은 아니고 꽤 오래전에 예, 지역위원장을 하셨던 분들이 일부 예, 영입을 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예. 각 정당별 전직 지역위원장. 네. 예.
예.
그리고 내일은 이진복 후보가 또, 예.
네. 이 드라이브 스루로 이제 출판 기념회를 한다는 사실 좀 궁금합니다.
출판 기념회가 있죠.
어떻게 드라이브 스루를 해가지고 출판 기념회를 할지 사실 상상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앞에서는 후보가 서 있고 이 마이크로 얘기를 하고 차를 타고 지나가면서 출판, 그러니까 그 뭐 이렇게 책을, 예, 어쨌든, 예.
예. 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이게 책을 뭐 던져주거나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보궐선거가 이제 석 달 앞으로 다가오면서 다양한 내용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장이 어떨지. 예. 예, 제일 중요한 게 남았습니다.
네, 이번 선거 여론조사, 예, 예, 여론조사, 예, 어떻게 이루어졌죠?
요걸 읽어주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이게 법상 이게 반드시 읽어줘야 되거든요. 이거 읽지 않으면 큰일이 납니다.
네, 네,
이게. 이번 조사는 부산 MBC가 KBS 부산과 공동으로 조사를 했고요. 만 18세 이상 남녀 1,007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고요.
네,
구조화된 설문지를 이용해서 1대1 전화 면접 조사, 그리고 이 중에 유선은 20%, 무선 전화는 80%였습니다. 유선 RDD를 이용해서 휴대전화 가상번호를 이용을 했고요.
네,
조사 기간은 2021년 1월 2일부터 1월 3일까지 이틀간에 걸쳐서 성, 연령, 지역별 가중값을 부여를 했고요. 셀 가중도 했습니다. 2020년 11월 말 행정안전부 주민등록 인구 기준을 표본으로 했습니다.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입니다. 조사 기간은 리서치앤리서치였습니다.
네. 부산 MBC와 KBS 부산이 함께 공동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내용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렸고, 그리고 조금 전에 그 소식도 들어와 있더라고요. 어제 저희들이 얘기했던 경제부시장. 예.
네네. 사퇴를 하셨죠? 예.
어우, 바로 또 그 뉴스가 들어왔어요. 네, 오늘 오전에 시장 보궐선거에 출마하겠다는 입장을 밝히면서 사직서를 제출했다고 밝혔어요.
네. 네.
예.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
사직서를 이제 수리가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일단 후보를 통과를 해야 되는 거죠. 후보를 통과해가지고, 그러니까 예비 후보들끼리 모여서 이제,
네네네. 사실 국민의힘이 아직 그 경선 룰이 정확하게 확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경선에서 예를 들어서 3명 1명, 신인 1명에 3명 이렇게 해가지고 4명으로 해가지고 그 중에 최종 경선을 돌려가지고 1명을 뽑는다.
예. 네. 네. 그러니까 만약에 그 최종 후보가 되면 그래도 한번 도전을 해보는데, 최종 후보가 안 되면 결국 경제부시장 자리는 그냥 놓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건데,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럼 다른 또 경제부장이 또 오는 거예요? 아, 이것도
새 시장이 오면 새 경제부시장이 오겠죠.
그렇겠죠. 예. 그럼 그동안은 공석으로 남아있겠네요.
예.
그죠?
그렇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부시장이 다 공석입니다. 부산시.
아, 그렇군요.
시장이 없습니다.
예, 시장,
시장도 없고 부시장도 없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예.
빨리 4월 7일, 예, 우리 부산 시민들이 바라는 시장을 선출을 해서 그 시장이 부산을 앞서 많은 분들이 글을 올려주신 거 보셨죠? 그런 내용들. 예.
시민들이 현명한 선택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예.
02 곱하기 17님께서 이만흥 기자 매일 나와주세요.
출연료를 안 줍니다. 그래서 못 나옵니다.
여보세요. 저도 출연료 없어요. <laughs> 우리가 출연료가. 예. 그리고 이 내용이, 저만 듣기 너무너무 아까워요. 라고 이렇게 글도 올려주신 분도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막 힘이 나네요. 예. 자, 이만흥 기자, 내일은 후배들한테 양보를 좀 하시죠. 예.
내일은 누구 지명을 해주시면은 제가 반드시 밀어넣겠습니다.
예. 아, 이게 무슨 지명 릴레이도 아니고, 예.
칭찬합시다.
<laughs> 예. 오늘 앞서 이란 해군에게 나포된 선박 소식과 함께 또 여론조사 결과 내용까지 아주 탄탄하게 오늘, 예, 쉽게 쉽게 저도 귀에 쏙쏙 들어왔어요. 예. 이만흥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